잠깐만요.
<laughs> 아, 뭘 하시려고요?
<laughs>
악보예요? 와, 이 악보는 또 희한하게 생겼네?
그냥 하려니까 잘 안 나오네.
아, 대금 악보는 내가 처음 보는데 정말 신기하게 생겼다. 오, 좋은데요? 아, 악보 보셔야 되는구나.
이거 많이 들었는데? 삼이 흠뻑 젖는
윤택 씨 반한 얼굴인데? <laughs>
와.
<laughs> 뭘 이게
야, 정말 명연 주셨습니다. 예.
악기도 다루시고 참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계시네요.
아니 그냥 내가 좋아서 산속에 살면서 또 혼자 좀 적적하잖아요.
네.
그래서 또 이것저것 또 배워야 내가 또 맹기로 먹고 즐기고.
그렇죠. 정확한 철학이 있으시네요. 내 행복은 내가 맹근다.
그런데 참 그렇죠. 내가 맹기로 가는 거죠.
그치.
네.
내가 맹그는 행복.
그렇죠. 그게
행복을 맹글다.
우리 저 뭐 또 좀 맹기로 먹으러 또 나가볼까요?
아이, 그럼 맹글어야죠.
예, 맹기로 해야죠. <laughs> 오케이.
출발! 아이, 소리가 잘 나네. 희한.
아니 잘 보시네 그거를.
뭘 잘 보신다고. 자, 어떤 걸 맹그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죠.